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The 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
이번 역은 운교도, 운교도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The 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
이번 역은 운전시티, 운전시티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Please watch your step.